체지방 감량의 핵심은 칼로리 부족 상태를 만드는 것입니다. 우리 몸은 섭취한 칼로리보다 더 많은 칼로리를 소비할 때 체지방을 에너지원으로 사용합니다. 2023년 연구에 따르면 하루 500칼로리 부족 상태를 유지하면 주당 약 0.5kg의 체지방을 감량할 수 있습니다. 체지방 1kg은 약 7,700칼로리에 해당하므로 꾸준한 칼로리 조절이 필수적입니다. 유산소 운동은 운동 중 직접적인 칼로리 소모에 효과적입니다. 달리기, 수영, 사이클링 등이 대표적이며 중강도 유산소 운동 시 시간당 400에서 600칼로리를 소모할 수 있습니다. 2022년 스포츠 의학 연구에 의하면 주 150분의 중강도 유산소 운동은 복부 지방을 7% 감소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특히 운동 초기에는 유산소 운동이 체중 감량에 직관적인 효과를 보입니다. 유산소 운동은 지속적인 칼로리 소모와 심혈관 건강 개선에 탁월합니다. 미국 심장협회 AHA는 주당 150분의 유산소 운동을 권장하며 이는 심장병 위험을 30% 감소시킵니다. 또한 엔도르핀 분비를 촉진해 스트레스 해소에 효과적이며 2023년 연구에 따르면 꾸준한 유산소 운동은 인지기능 저하를 40% 늦출 수 있습니다. 특히 복부 지방 감소에 효과적이라는 점이 다양한 연구로 입증되었습니다. 유산소 운동만으로는 근육량 감소와 대사 저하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2021년 운동생리학 연구에 따르면 유산소 운동에만 의존할 경우 12주 후 근육량이 3에서 5% 감소할 수 있습니다. 또한 운동 후 과식 유발 가능성이 25% 높아져 역효과가 발생하기도 합니다. 특히 고강도 유산소 운동은 관절에 부담을 줄 수 있어 30대 이상 운동자들은 주의가 필요합니다. 근력 운동은 근육량 증가를 통해 기초 대사량을 높여 장기적 체지방 감량을 돕습니다. 2023년 메타 분석에 의하면 근력 운동은 기초 대사량을 5에서 9% 증가시켜 하루 100에서 150칼로리를 추가로 소모하게 합니다. 특히 30대 이후에는 10년마다 근육량이 3에서 8% 감소하므로 근력 운동이 필수적입니다. 주요 대근육군을 활용한 복합 운동이 가장 효과적입니다. 근력 운동은 운동 후 48시간까지 대사율을 높이는 애프터번 효과가 있습니다. 2022년 연구에 따르면 고강도 근력 운동 후 휴식 시 칼로리 소모량이 11에서 15% 증가합니다. 또한 체형 개선에 탁월해 동일 체중이라도 근육량이 많을 경우 허리 둘레가 5에서 7cm 더 얇아 보입니다. 특히 40대 여성의 경우 주 2회 근력 운동이 골밀도 감소를 30% 늦출 수 있습니다. 근력 운동은 단기적 칼로리 소모가 유산소보다 적고 기술 습득이 필요합니다. 30분 근력 운동의 평균 칼로리 소모량은 180에서 220칼로리로 유산소의 60% 수준입니다.
또한 부적절한 자세로 인한 부상 위험이 35% 높아 초보자는 전문가 지도가 권장됩니다. 2023년 설문에 따르면 근력운동 시작 후 3개월 이내 포기율이 45%에 달해 지속성이 중요한 과제입니다. 유산소와 근력운동을 병행하면 시너지 효과로 체지방 감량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2023년 클리닉 연구에 따르면 주 3회 근력 플러스 2회 유산소 운동을 한 그룹은 12주 후 체지방이 8.3% 감소했으며 근육량은 1.7kg 증가했습니다. 특히 근력 운동 후 유산소를 하는 것이 지방 산화율을 25% 높입니다. 아침 공복 유산소와 저녁 근력 운동 조합이 가장 효과적이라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2024년 메타 분석에 따르면 운동 병행 그룹은 유산소만 한 그룹보다 체지방이 28% 더 감소했습니다. 특히 내장 지방 감소 효과는 35% 더 높았습니다. 미국 운동의학회 ACSM는 주 150분 유산소 플러스 2회 근력 운동을 권장하며 이는 대사증후군 위험을 40% 감소시킵니다. 운동 조합이 혈당 조절 호르몬인 글루카곤 민감도를 20% 향상시킨다는 연구 결과도 주목할 만합니다. 체지방 감량을 위해서는 개인의 목표와 체력에 맞춘 운동 조합이 중요합니다. 시간이 부족한 직장인은 고강도 인터벌 트레이닝 HIIT를, 관절이 약한 중년층은 수중 유산소, 저강도 근력 운동을 권장합니다. 2023년 연구에 따르면 개인 맞춤형 프로그램의 성공률은 일반 프로그램보다 60% 높습니다. 전문가와 상담해 체성분 분석을 바탕으로 한 과학적 접근이 장기적 성공의 핵심입니다.